있다 보니까 조금 뭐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마법사 하십시오. 안두인 좀 힘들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안두인 좀 힘들고 3코스트 나왔으니까 3코 플레이 갑시다.
후회하게
4코스트 하나 들고 가고 이건 뭐 무난한 4코니까 이렇게 빼서. 에라이 3, 4, 5, 6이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아, 3, 4, 5, 6 너무한 거 아니야? 동전 어디다 쓰라고. 아, 이거 너무 3, 3, 3, 3, 3. 우선 턴종. 우선 3코는 아니니까 3종. 상대 2코스트 안 냈으면 좋겠는데. 권능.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주기 싫다 이거잖아. 둘레. 이거 4코 갑시다. 4코로 가야 할 것 같아. 장비 수집가 낸 다음에 불사조 내고. 둘, 넷, 다섯 개. 둘, 넷, 다섯 개.
사냥, 그것으로는 부족해.
사냐. 아, 이거 너무 싫은데? 아, 씨, 가져오지 마. 야.
화살만 잘 막아준다면야.
오케이, 안 가져왔고. 얘 먼저 잡읍시다. 이렇게 불사조 길 쓰고, 빵. 상대 4코스트를.
구리구리 생선 맛은 좋아요.
오케이. 근데 이게 좋은 게 아니야. 아, 씨, 명치 개달리네.
내 거야!
이게 좋은 게 아닌 게, 맞으면 다음에 얘 이렇게 당할 건데? 아무튼 오고 호랑이 내고. 상대 그리고 또 막 그 사코에 그거 뭐야 해가지고 가져와가지고 치면은 진짜 그래, 이거 그거 같아. 아, 예, 다행이다.
경고했다. 난 불안정하노라.
아, 상대 진짜 개달리네. 3데미지? 생각합시다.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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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능 누르면 죽지. 다음 알서리꾼을 내. 아니야, 호랑이를 그냥 내고 잡아. 호랑이를 내. 맞아. 그러면 3데미지 맞은 상태에서 호랑이가 나가. 차라리 알서리꾼을 내. 알서리꾼을 내가 낫지 않나? 알서리꾼이, 내가 봤을 때 알서리꾼이 나을 것 같은데? 아닌가? 뭐가 맞지? 이거 우선 이거 확정? 이거 확정? 아닌가? 이게 확정인가? 아, 이거 우선 확정? 호랑이를 내.
아, 호랑이 어차피 무적이잖아. 호랑이 낫겠다.
시간이 별로 없어요.
호랑이 냅시다. 뭐 까짓 거 5데미지 더 받는 거 둘, 넷. 어차피 도발도 있어서 아직까지 괜찮고.
어이, 이렇게 좋은 자리는 흔치 않다고.
이거 아마 그치, 그렇게 박아줄 거야? 알았어. 재 잡아야 돼요. 5-3짜리. 잡는 건 5-3짜리 잡고 이게 맞고. 둘, 넷, 여섯, 일곱. 7개. 용릉 눌러. 그리고 암살자? 암살자? 늑대인간도 괜찮지 않나? 내가 봤을 때 우선 얘네 바인 얘가 맞고, 그럼 7코엔? 아, 차라리 그럴 바엔 흉판 늑대 낸 다음에, 흉판 늑대 괜찮은데? 내가 봤을 때 얘 잡잖아. 아닌가? 얘가 낫나?
화살만 잘 막아준다면야.
그래, 아, 모르겠다. 우선 다음에 7코에 얘랑 얘를 내던가 이렇게 내던가. 아, 엄청 체력 엄청 높이네. 둘, 셋, 둘, 셋. 그러면 전율의 엄니를 내고 알소리꾼도 내서 쳐놓는다?
오믈렛은 맛있다.
안 쳐놔, 안 쳐놔. 이거 다음에 해골마 덮고 하면 얘 잡으니까 그렇게 갑시다. 둘, 넷.
이 차례 때를 보여줄 시간이군.
나 화염폭풍 있어, 이 새끼야. 어이 새끼, 뭐 안 되겠네. 그러지마. 아씨. 아, 이러면 해골마 한번, 아, 화염폭풍이 낫겠죠? 화염폭풍이 낫지. 낫겠죠가 아니라 낫지.
알 건드리지 마.
이게 맞잖아. 이거 영릉, 영릉? 잡고 화염폭풍 늑대인간이 낫나? 아니, 이거 한번 쳐주고. 우선 화염폭풍 봅시다. 우선 화염폭풍 봐. 이렇게 이런 거 나왔는데, 아, 잡고 이렇게 갑시다 그냥.
내 거야.
이거 한 다음에 해골만 해서 해도 되니까. 둘, 넷.
심장이 두근대는구나.
눈만 하면은 어차피 너 그렇게 막 좋은 거 없는데 넌?
나를 부른다.
이러면 이거 내고 아마니 해서 놓고 이거 한 마리. 상대 아마 10코에서 막 가져가는 거 있으면 솔직히 짜증나긴 할 텐데. 난 짜증나는데.
자유다.
성수 그거 못 내, 우선. 그러면 해골만 해서 사람 만들어 놓고 응용한 다음에 사람 만들어 놓고 칩시다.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둘, 넷, 다섯 개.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아, 오케이. 상대 좀 짜증나게 하네. 빵빵 칩시다. 빵빵 치는데
복수.
쳐놔. 쳐놓고 하나 죽는 거 줘, 그냥. 뭐 줄 건데. 줘. 5를 낸다? 아, 이거 내면 나 다음에 카드 한 장 터지잖아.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지능. 증발시키기 하나 갑시다, 그럼. 둘, 넷, 여섯, 여덟. 왜냐면 이거 걸었으면 두 장 가져와서 다음 턴 한 장 타니까.
우릴 돌보신다.
자, 어떻게 잡냐면 해골마. 해골마를 어디다 걸까? 내가 봤을 때, 아, 그치. 그런 거 생각하면 안 되긴 하는데. 해골마를 여기다 걸고
더 세게.
이렇게 합시다. 그럼 상대 어차피 그거 성수에서 가져왔던 거 여기다 박아야 돼. 그리고 나는 뭐 얘가 가져가도 그렇게 손해는 아니니까. 불도저, 불도저 박아줍시다.
더 세게.
컴포스트 비용 내지 말고 5가 냅시다. 상대 가져갈 수 있는 기회 주게 그냥. 아니면 여기다 박겠지. 그럼 나 5거로 박으면 되고. 상대 마음 그거 정신지배, 나 솔직히 정신지배 솔직히 신경 써. 신경 쓰여 그냥 계속. 그래서 이런 판단하는 겁니다. 신경이 안 쓰일 수가 없어 정신지배는.
이렇게 갑시다. 둘, 넷.
고마워.
고마워. 와, 얘 신드라고서 나왔네. 오케이. 게이득. 게이득인데 신드라고서 내면 안 되겠죠?
돌라께서 우리를 돌보신다.
이제 냅니다. 둘, 넷, 여섯, 일곱. 왜냐면 신드라고서 고사 냈으면 터지니까 카드.
네 마음으로 나?
아, 개시! 불기둥, 불기둥. 무조건 불기둥.
껍질을 들어라.
불기둥. 둘, 셋, 둘, 셋. 진짜 다 나오네. 저 새끼 다 나오네, 진짜. 카드는 다 나와. 그러면, 이거 냈다가 막 큰 코 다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낸다? 큰 코 다친다. 그래도 낸다. 가자. 정신지배 있으면 가져가라, 그냥. 그렇게 좋은 거 없는데, 나?
내가 망자들을 정화하겠다.
나 그렇게 좋은 거 없어. 너 가져가봤자 의미 없고. 그러면 이때 이제 5코스트로 필드 좀 늘립시다. 이 친구 잡고, 이 친구 잡고, 턴조. 둘, 넷, 다섯 개. 둘, 넷, 둘, 넷. 나 뭐 필드 잡을 게 없어. 너가 바라는 그런 거 없어.
화살만 잘 막아준다면야.
그래, 이런 거나 있겠다, 나한테.
아, 금방 아물겠지 뭐.
상대 어떻게? 명치. 상대 명치. 상대 이거 못 잡지? 나 명치. 잠시만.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나이스! 오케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엄청 간단하지? 응?